자, 그럼 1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3월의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는 이제 3월 운의 흐름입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둔자 카드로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내 삶의 의미를 찾아야 하는 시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면서 자아성찰을 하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2022년을 내가 어떻게 꾸려가야 할지, 이런 여러 가지 내가 앞에 놓여 있는 상황들에 의해서 내가 좀 고민을 하고 좀 성찰하는 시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직업적으로 보셨을 때는 이제 글이나 창작 또는 창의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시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뭐 시험을 준비하시거나 이직을 준비하시거나 뭐 취업을 준비하시거나 또는 어떤 이제 뭐 사업을 준비하시거나 이직을 또 위해서 준비를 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이동하기 전에 좀 계획을 하고 좀 공부를 하면서 좀 준비하는 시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카드가 가지고 있는 키워드는 인내심, 기다림, 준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카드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3월에 생길 좋은 일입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달 카드인데요. 이 달 카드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불안정, 불확실 이런 거를 의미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이기 때문에 이런 내가 조금 애매모호한 그런 관계, 상황들이 좀 정리되면서 보다 내가 조금 확신이 생길 수 있다라는 카드인데요. 여러분들에게 지금 현재 내가 조금 2월까지 또는 3월까지 좀 어둡고 막막한 그런 답답한 상황이 조금은 내가 개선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감정적으로 조금 불안하고 근심, 걱정 이런 상황들이 조금은 해결이 되면서 그 해결될 실마리가 나에게 보일 수 있겠다. 그러면서 내가 조금 불확실했던 것들이 확신 있게 좀 깔끔하게 정리될 수 있겠다. 이런 여러 가지 내가 우선순위를 무엇부터 둬야 하는지 여러 가지 좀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데 좀 주변에서 방해를 하거나 좀 상황이 여의치 않은데 그런 상황들이 조금은 내가 정리되면서 내가 가고자 하는 길로 조금 더 확신 있게 나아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3월의 조언점의 카드입니다. 자, 완드 3 카드가 나왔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너무 가까이만 보지 말고 조금은 멀리 볼 필요가 있다라는 카드입니다. 자유와 역마의 카드인데요. 뭔가 이동수, 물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동수, 내가 이동할 곳을 좀 알아봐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현재 내가 더 발전되고 성장하고 지금 내가 좀 답답함을 느끼는 곳에서 내가 조금 이동해서 무언가 내가 조금 새롭게 변화하고 도전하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곳으로 내가 좀 옮겨가야 한다. 이동을 해야 내가 이 좋은 에너지, 좋은 운을 내가 받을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직, 승진, 이사, 뭐 해외 출장 이런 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 그런 것들을 좀 계획할 필요가 있고 여러분들에게 서두르지 말고 조금은 큰 그림을 그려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카드의 키워드는 변화, 기회, 도전, 용기, 새로운 일의 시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이제 어떤 큰 물로 더 큰 곳으로 이동하기 전에 어떤 예를 들어서 사업을 확장하기 전에 내가 어떤 식으로 확장을 할 건지 구체적으로 좀 계획을 하고 실천해 나가야 하는 그런 한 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희망 메시지, 이 역시도 조언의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깊은 지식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직감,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의 감정에 보다 귀를 기울이고 믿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내가 더 열정적으로 달려가기 위해서 배터리를 충전해야 할 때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보다 자기관리, 자기애가 필요한 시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3월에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2022년에 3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2022년 중반기, 하반기 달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 달들을 내가 달려가기 위해서 잠시 내가 배터리를 충전하고 계획을 세우시는 한 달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럼 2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3월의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3월 운의 흐름입니다. 와우, 여러분, 완드 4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이제 기본적으로 나무 완드의 숫자 4, 4라는 의미는요, 여러분, 결과와 안정을 의미하는데요. 이 카드가 말해주기로는 여러분들은 3월 운의 전체적인 흐름은 내가 정신적, 심리, 정서적인 풍요로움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이 카드가 가지고 있는 키워드는 행복, 풍요, 화목, 안정, 결혼 성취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마치 결혼식을 연상케 하는 카드죠.
그만큼 애정관계뿐만 아니라 가족과 직장, 동료 등 여러분 주변의 대인관계에서 굉장히 즐거운 일들이 가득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카드로 보시면 이제 3월에 생길 좋은 일입니다. 이 카드는 이제 Magician, 말 그대로 마법사 카드인데요. 카드들이 정말 여기도 보시면 꽃들이 많고 여기도 장미꽃들로 가득 차 있는 카드들이죠. 배경은 노란색에 굉장히 카드만 보셨을 때도 굉장히 밝은 기운이다라고 느끼실 텐데요. 이 카드는 이제 여러분들의 다재다능함, 그동안 좀 내가 잘 안 됐던 일에 해결책이 생길 것이며 내가 조금 하고자 하는 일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을 만날 수 있는 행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조금 일적인 면에서 학업적인 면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조언의 메시지 카드입니다. 완드 5 카드로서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 집중력을 놓치지 않고 정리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카드인데요. 보다 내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좀 에너지가 상승되고 주변에서도 너무 좋고 나도 너무 좋고 이럴 때 좀 마음이 들뜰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괜시리 좀 나도 모르게 좀 실수를 할 수가 있잖아요. 조금은 들뜬 마음을 조금은 가라앉히고 차분한 마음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는요. 이 카드도 여러분들에게 주는 조언의 메시지 카드입니다. The Fates라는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말 그대로 운명, 데스티니의 카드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라. 운명에 순응할 때 평온함이 찾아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전체적인 3월 운의 흐름이 심리적, 정서적인 풍요로움을 의미하고 있고 굉장히 내가 조금 기쁘고 행복감, 3월에는 또 이 새싹들이 피어나면서 꽃이 만개하는 그런 달이잖아요. 카드들도 정말 꽃이 활짝 핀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일이 생기고 그 일들을 온전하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고 순응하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좀 조언해주는 메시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은 차분한 마음가짐으로 이것들을 다 순응을 하면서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너무 좋은 메시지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운에 좋은 운의 에너지 여러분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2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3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3월 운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3월 운의 흐름입니다. 컵 10 카드가 나왔네요. 10은 말 그대로 10은 완성을 의미하는 숫자인데요. 안정적으로 내가 무언가 자리를 잡으면서 키워드로는 완성, 결실, 희소식, 횡재, 기쁨의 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인의 만족을 넘어서서 모두의 행복을 의미하고 있는 카드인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행복한 가정, 그리고 이 컵은 이제 물을 담는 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의 감정, 감성, 정서를 의미하는 카드인데 그게 숫자 10 완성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내가 마음적으로 정서적으로 만족이 될 수 있는 그런 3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카드는 3월에 생길 좋은 일입니다. 에이스 완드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78장 중에 유일하게 4장 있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완드의 에이스이기 때문에 그만큼 내가 일적으로 굉장히 새로운 시작, 쟁취, 행운, 승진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숫자 1을 의미하고 있는데 최초 가능성, 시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굉장히 내가 전체적인 흐름에도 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은 어떤 새로운 제안, 일적으로 내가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새로운 제안이 나에게 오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조언의 카드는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심사숙고를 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다 내가 무언가 결정하기 전에 꼼꼼하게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새로운 제안이 왔을 때 좀 고민할 수가 있는데 그 일을 너무 길게 오래 고민하지 말고 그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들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은 심사숙고하면서 꼼꼼하게 살펴보되 빠른 선택으로 인해서 이 기회를 꼭 쟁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카드로요. 이 카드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주는 조언의 희망 메시지 카드입니다. 자, 선물 교환하기, 기프티콘 카드인데요. 말 그대로 내가 주고 받을 수 있는 카드다. 균형을 의미하고 있는 카드인데요. 모든 종류의 기회가 제공되는 생산적이고 풍요로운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한 줄로 정말 여러분의 3월 운세가 정말 명확하게 점괘가 나왔네요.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보다 생산적이고 풍요로운 시기에 3월 한 달이 될 수 있겠다. 내가 정서적으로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풍요로우면서도 어떤 새로운 일에 제안이 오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쟁취할 수 있는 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좋은 운, 강력한 에너지 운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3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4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3월 운세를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카드는 3월 운의 흐름입니다. 컵 여왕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는 인간관계, 애정운 분야의 흐름이 좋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컵은 내 감정, 마음을 담는 것으로 의미하는데요. 그만큼 퀸, 여왕이 이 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내 마음이 편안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언가 일을 진행할 때도 융통성 있게 일이 진행되면서 이 물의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감성, 인간관계, 사랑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운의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카드는 3월에 생길 좋은 일입니다. 완드의 시종 카드가 나왔죠. 이 카드는 이제 열정적인 에너지가 굉장히 상승되는 카드인데요. 여러분들에게는 3월에 굉장히 즐거운 일이 많을 것이면서 내가 호기심과 아이디어가 넘쳐나는 한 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조금 그전에는 내가 조금 무기력하거나 에너지가 조금 다운됐다면 이 3월에는 무언가 내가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면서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식으로 열정적인 좀 에너지가 상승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번째 카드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언해주는 카드인데요. 소드의 여왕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조언의 메시지는 보다 내가 조금 단호한 선택, 결단, 좀 깔끔한 마무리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무언가 어떤 일을 진행하고 있는데 좀 망설이기보다는 내가 떠올랐을 때, 이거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조금 직감이라든지 호기심이 생겼을 때 너무 그렇게 고민하지 말고 좀 경우의 수를 여러 가지를 두지 말고 내가 조금 이거 하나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좀 단호한 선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결정할 필요가 있다. 일단 무조건 yes 해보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카드로는 여러분들에게 주는 조언의 행운의 메시지 카드입니다. Why, 왜라는 카드가 나왔죠. 이 카드가 말해주기로는 가장 중요한 선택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왜 그것이 하고 싶은지, 왜 그 사람이 좋은지, 왜 내가 이토록 원하는지, 이런 식으로 내가 왜 라는 좀 질문을 하면서 나 스스로 좀 내가 대답을 할 수 있는 이 앞에 카드와 이제 이어지는 카드인데요. 내가 왜? 라고 물었을 때 단호하게 이건 이래서 이래 이런 식으로 내가 단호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좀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게끔 내가 보다 명확하게 어떤 일을 진행해 나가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운의 흐름은 인간관계, 애정운 분야에서 굉장히 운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보다 편안한 3월 한 달이 되시길 바랄게요. 자, 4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